안녕하세요. 스낵무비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이한 좀비 영화 컨트랙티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화의 주인공 사만다는 출중한 외모의 대학생이자 레즈비언입니다. 어느 날 여자친구와 다툰 사만다는 기분 전환을 위해 친구 앨리스가 주최한 파티에 참석하게 되는데요. 파티에는 사만다를 짝사랑하는 남자도 왔습니다. 앨리스는 오랜만에 만난 사만다를 위해 독한 폭탄주를 권합니다. 이때 한 낯선 남자가 사만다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는데요. 그 남자는 술에 취한 사만다를 차 안으로 데려가 강제로 관계를 가집니다. 이미 제정신이 아닌 사만다는 그대로 쓰러져 인사불성이 됩니다. 다음날 깨어난 사만다는 여자친구 니키와 통화를 한 후에 만나서 다시 화해하게 됩니다. 어머니와 식사를 하는 도중 사만다는 갑자기 머리가 너무 아파 방으로 들어가 휴식을 취합니다. 하지만 다음날 사만다의 침대는 피범벅이 되어 있는데요. 그녀는 생리가 온 줄 알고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샤워하고 출근합니다. 앨리스는 경찰이 사만다를 찾아왔다고 전화해 알려줍니다. 세부적인 부분은 모르겠으나 아마 그날 만난 낯선 남자와 연관이 있을 것 같다고 하는데요. 사만다는 일하는 레스토랑에서 끼니를 때우려 하지만 그날따라 속이 안 좋아 계속 구토를 합니다. 그리고 음식 주문을 받고 있는데 머릿속에 이상한 소리와 더불어 두통이 왔습니다. 사만다는 화장실에 가서 좀 쉬려고 했지만 소변을 보는데 엄청난 양의 피가 쏟아집니다. 불안한 사만다는 그 길로 원인을 찾으려고 병원을 갑니다. 의사는 사만다가 성관계를 할 때 너무 격렬하게 해서 이런 합병증이 나타났을 거라고 진단을 내리는데요. 집에 돌아가 충분히 휴식하고 운동을 좀 하면 나아진다고 조언을 줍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끌고 니키를 찾아가 위로를 구해보지만 니키는 오늘따라 사만다에게 차갑게 대합니다. 사만다는 앨리스의 집으로 오지만 자신의 눈이 눈병이 난 것처럼 빨갛게 변한 것을 발견합니다. 앨리스는 경찰이 찾고 있는 남자가 수배범이라고 얘기해줍니다. 그 후로부터 사만다의 몸에 이상한 증상들이 하나둘씩 계속 나타나는데 마치 좀비로 변하는 것 같았습니다. 사만다는 다시 의사를 찾아가는데 의사도 사만다의 기괴한 모습을 보고 놀라게 됩니다. 처음 보는 증상인데 아마 신종 바이러스일 수 있으니 정밀한 검사 후에 진단을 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힘든 사만다는 여자친구한테서 위안을 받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니키는 그날 사만다와 남자가 관계를 가진 일을 알고 문을 열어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화가 난 사만다는 갑자기 문을 들이밀고 들어가 니키의 목을 졸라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자신의 친구 앨리스를 찾아가지만 두 사람 역시 만나자마자 다투기 시작하더니 사만다는 앨리스를 물어 죽입니다. 일이 이 지경이 됐는데도 사랑받고 싶은 사만다는 정성스레 화장하고서 자신을 짝사랑하는 남자를 집으로 불렀습니다. 남자가 사만다와 관계를 가지려고 하는데 사만다의 몸에서 나온 벌레를 보고 기겁하며 화장실로 돌아가 구토를 합니다. 사만다도 자신의 모습에 충격을 받고 떠났는데요. 사만다는 울먹거리며 어머니한테 전화하는데 갑자기 차 사고가 발생하고 사만다는 기절합니다. 다시 깨어났을 때 사만다는 이미 완전한 좀비로 변했습니다. 사만다가 점점 좀비로 변하는 기존 좀비물과 색다른 내용을 다룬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소재가 참신하고 재미있지만 주인공이 안타까운 느낌을 주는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낵 무비였습니다. 이 영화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타이틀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투표를 통해서 선정된 시청자의 타이틀을 스낵무비 타이틀로 변경해드리고 영화, 공연 티켓을 증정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